아주 허위 발언을 했는데 뭐가 그런 사례가 알 수 있습니까?
너무 사례가 많은데요. 세월호 참사 때만 얘기해도 그럼 아직도
세월호 참사 때 무슨 기계적 균형을 안 지켰죠?
기계적 균형을 떠나서요. 아주 패륜적인 보도가 나갔죠. 아직도 잠수사의 죽음이 유가족들의 조급증 때문이다라고 했던 그때 보도에 대해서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폐륜적인 지금
박상우 전국부장이 했던 그 리포트.
네, 논란이 있는 리포트죠.
네. 네네.
예, 그런데 그 외에 아니 그러면 지금 이호찬 참고인은 그 소위 전원구조 오보나 그 보험금이나 뭐 이런 게 다 누가 보도했는지 몰라요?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못 느끼십니까? 전원구조 오보 저희가 구성원들이 했고 보험금도 저희 구성원들이 했죠.
전부 다 언론 노조원들이고 그 뒤에 정상화위원회에서 다 조사했는데 언론 노조원들이니까 다 덮었죠.
예. 네네. 저희가 2017년 12월에 복귀하면서 아시겠지만 세월호 유가족한테 사죄를 하고 올라갔습니다.
자,
저희가 마치 무슨 사죄를 안 하고 네네.
그래, 좋습니다. 자, 지금 뭐 내가 이호찬 참고인하고 아니 이호찬 참고인하고 언쟁 부릴 생각은 없고, 자, 그러면 자, 그 뒤에 봅시다.
그러니까 보도 책임자로서 좀 책임을 느끼셨으면 네네. 예예.
그렇게 해서 이호찬 참고인은 문재인 정권 내내 공정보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부족할 수 있죠. 근데 노력하는 거죠.
부족한 게, 자, 보시죠.
예예.
자, 검언유착 보도를 했죠. 이동재 기자. 네.
제가 한 게 아니라 저희 구성원이 했죠. 예예.
네. 그 부분에 대한 그 언론 노조의 스탠스는 어땠습니까?
언론노조의 스탠스란 게 뭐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언론노조 저는 그때 당시에 보도국에서 취재기자로 일을 하고 있었고요.
비판을 하셨냐고. 예, 자, 그리고 경찰 사칭 취재했죠.
당시에 그 이동재 잘못했죠. 그래서 징계받지 않았습니까?
네, 잘못했다고 징계했습니까?
예. 징계 받았잖아요.
그때, 예, 네.
예. 정지 6개월인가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 보도국장인 박성재가 무슨 뭐 유튜브 나와가지고 딱 보니 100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혹시 비판이나 평가나 있었습니까?
그때 당시에 노동조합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 아마 그때 당시 박성재 국장도 그게 부적절한 발언이었다라고 얘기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네. 그러니까 저희가 내부적으로 계속 공정성에 대해서 검토합니다.
아니
네.
검토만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않고, 제가요 평소 소신이 여기 우리 위원장님하고 생각이 다를지 몰라도 저는 기계적 중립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탄핵 반대, 박근혜 탄핵 반대 시위도 찬성 시위만 넣지 말고 그걸 우리가 보도해야 공영방송이 아니냐.
보수, 진보, 좌파, 우파 다 보도해야, 공정히 보도해야 우리가 공영방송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평소에 가지고 있고 그걸 우리 아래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했는데 과연 언론 노조가 장악을 한 그 MBC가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언론노조가 장악했다라는 말씀 자체가 허위 사실이고요. 저희가 그 촛불 집회 때 태극기 보도,
허위사실. 자, 그러고요. 그러고 자, 잠깐만. 자, 그건 뭐 우리가 대다수가 언론 대다수가
그때 당시에 태극기 보도를 촛불 집회보다 앞서 보도하자고 했던 얘기들이 나왔던 게 당시 국장님이 계셨던 편집회의입니다.
자, 아니, 자, 그런 적 없어요. 앞서 보도했다?
앞서 보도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주장까지 나왔었습니다.
자꾸 허위사실을 이야기할래요?
예. 진실입니다.
진실? 참고인이라고 그렇게 막 거짓말을 하면 돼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네.
그 증거 있어요?
제가 당시 아마 촛불 집회 발언 나가서 그런 얘기 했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그 촛불 집회 나와가지고 외면당하면 그게 잘못된 거고, 태극기 부대에 가가지고 외면당하면 그거는 뭐, 그 기준이 달라요?
5대5의 문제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당시에 국민 대다수의 상식은 촛불 집회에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태극기 보도도 태극기 집회도 보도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경중을 따질 때 촛불 집회를 우선하는 것이 당시의 국민적 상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언론 노조 그동안 스탠스가 그건 자명한 거 아니에요. 소위 말해서 자, 민주당, 친민주당 방송이 아니면 공정방송이 아니다라고 말은 안 하지만 진실은 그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1분 더 드리세요.
2017년 제가 해임될 때 방문진 이사들이 자율적으로 결정했다? 그렇게 만든 게 언론 노조 아닙니까?
아니, 노동자 MBC 구성원들이 이명박근혜 정권 당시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표현을 하는 것이 문제입니까?
폭력적인 행동으로. 자, 그때는 말이 안 통하네. 말이 안 통하네. 그 표현이 그렇게 폭력 표현이 맞아요?
그때 폭력에 대해서 뭐 고소하시거나 형사적으로 문제 삼은 거 있으십니까?
형사적으로 문제 삼은 부분이
지금 와서 그것을 마치 무슨 물리적 폭력이 대단했던 것인 양 거짓말을 하시는데 사실이 아니지 않습니까?
대단했죠. 그 영상, 영상을 보셨잖아, 지난번에도.
아니 보셔요. 예. 거기가 무슨 어떤 엄청난 폭력이 있습니까?
그리고 지난번에도, 자, 지난번에도 이진숙 그 위원장이 들어올 때 본인은 막지 않았다고 했는데 영상을 보고도 그거 막지 않은 거예요?
영상 한번 보십시오. 제가 밀려갖고 옆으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뭘 막습니까? 바로 들어오셨는데.
아니, 앞에서 계속 구호 외치고 있었는데 지금 그걸 보고도 지금
아니, 이진숙 위원장 후보자한테 질문한 겁니다. 그게 무슨 폭력입니까?
청문회에서 질의를 하니까 이진숙 위원장 후보의 앞길을 막은 적이 없다고 강력하게 반발을 했고, 그리고 윤창현 위원장과 이호찬 위원장이 아마 같이 대답을 했던 것 같은데 속기록이 있을 겁니다. 미리 사전에 뜻을 모았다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게 이진숙 그 후보자의 앞길을 가로막지 않은 거라고 생각하고, 이게 뭐 불법, 범법 행위인데도 폭력 사태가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들께 한번 여쭤보셨으면 좋겠는데 저게 폭력 사태라고 전혀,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폭력 사태는 그러면 이호찬 참고인이 주장하는 폭력 사태는 오직 주먹으로 치고 뭐 이렇게 해야 폭력이라고 생각.
그러니까 강하게 항의했다라고 표현하신 게 정확할 것 같고요. 폭력이라 하면 시청자, 그 국민들이 받아들이실 때 물리적인 폭력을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행위를 해도 아무런 가책이나 혹은 뭐 미안함이나 사과나 그리고 이거 국회 내에서 국회 밖에 100m까지는 시위를 못하게 돼 있는데 아무런 뭐 죄책감이나 뭐 이런 게 없다는 말씀으로 들어도 되겠습니까?
국민들이 이진숙 위원장한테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공정방송을 앞장서 탄압했던 사람이 네네.
아니 지원 자, 스톱, 스톱. 지금 무슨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앞에 있는 민주당 의원님들을 다 무시하는 거예요? 청문회 하면은 민주당 의원님들이 다 이야기하고 그것도 사흘씩이나 이야기하는데 국민들이 그럼 이분들은 우리는 국민들을 대신하는 대변하는 거 아닙니까?
MBC 구성원, 네.
오직 언론 노조만이 국민들을 대변하나요? 자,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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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정정할게요. MBC 구성원으로서 질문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대화가 안 되네. 그냥 뭐 본인이 생각하는 것대로 사실 이게 MBC의 현 실태입니다. 실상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일반적인 상식 이거하고.